찬란하여 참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을 말씀 호세아 11장 4절 말씀입니다. 호세아 11장 우리 4절 말씀. 오늘 묵상의 주제가 있는 성구입니다. 사랑의 줄. 우리 말씀을 우리 함께 읽습니다. 내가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로 저희를 이끌었고 저희에게 대하여 그 목에서 멍에를 벗기는 자 같이 되었으며 저희 앞에 먹을 것을 두었었노라. 아멘. 호세아서를 읽어가면서 마음에 큰 부담이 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이렇게 사랑하셨는데 나는 정말 하나님의 사랑에 만분의 일이라도 이 땅에서 사랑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이런 생각을 해보면 정말 우리가 부끄럽습니다. 어제 호세아 10장의 말씀에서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우리의 마음, 예수님을 믿는 마음, 예수님을 믿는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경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왜냐하면 의를 심기 위해서, 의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긍휼을 거두기 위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라는 말씀입니다. 이제 이어서 오늘은 호세아 4장부터 14장까지 9번의 설교가 계속되는데 오늘 11장과 12장은 7번째 설교입니다. 7번째 설교의 핵심이 오늘 11장 4절 말씀입니다. 내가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 하나님이 죄를 범한 이스라엘을 다스릴 때, 죄를 범한 우리들을 인도할 때 사람의 줄, 사랑의 줄로 이끌어 가신다고 하는 은총입니다.
우리가 이 사람의 줄, 사랑의 줄과 동물이나 짐승을 다루는 줄이 분명히 구별된다고 하는 것을 성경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시편 32편 9절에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지어다. 말이나 노새, 짐승같이 되지 말아야 한다. 왜냐하면 그것들은 자갈과 굴레로 단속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가까이 오지 아니하리로다. 짐승은 재갈이나 굴레로 끌어당겨야만 주인에게로 다가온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짐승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리 죄를 지었을지라도 너희는 사람의 줄, 사랑의 줄로 끌어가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아무리 죄를 범했어도 아버지의 재산 가운데서 물려받을 유산을 미리 달라고 강요해서 집을 뛰쳐나간 방탕한 아들일지라도 아버지는 그 아들을 당시 율법대로 하면 사람들이 많은 광장에 끌고 가서 돌로 쳐 죽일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대로 내줍니다. 그게 사람의 줄이요, 사랑의 줄입니다. 만약 짐승 같으면 그냥 끌고 가서 강제로 아버지 생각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사람의 생각대로 다루어낼 것이지만은 우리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고 하는 것을, 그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가 지금 그런 사랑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온 신앙생활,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보면 정말 그런 사랑 받을 만한 아무런 자격이 없습니다. 그런데도 여전히 우리를 사람의 줄, 사랑의 줄로 끌어가십니다. 왜 그러시느냐? 오늘 호세아 11장 1절입니다. 이스라엘의 어렸을 때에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내었거늘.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주 어린아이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 내가 사랑해서, 이 사랑은 다른 말로 선택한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이 먼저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애굽에서 불러내셨습니다. 선지자들이 저희를 부를수록 저희가 점점 멀리하고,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해서 계속 하나님께로 오라고 부르시고 사랑하십니다. 그런데도 점점 멀리 가서 바알들에게 제사하고 아로새긴 우상 앞에 분향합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나 오늘 우리 모습이 다를 것이 없습니다. 똑같은 길을 갑니다. 역사의 무대만 달랐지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 여전히 우리가 그러한 모습 가운데 지내고 있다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 호세아서를 읽으면 읽을수록 참 우리가 이스라엘과 똑같구나. 그 다음에 3절입니다. 그러나 내가 에브라임에게, 이 에브라임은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용어입니다. 어떤 때는 이스라엘, 어떤 때는 에브라임 이렇게도 부릅니다. 그러나 내가 에브라임에게 걸음을 가르치고 내 팔로 안을지라도, 어린아이 손을 잡고 걸음마를 배워주고 넘어질까봐 팔로 안아주고 그러는데도 내가 저희를 고치는 줄을 저희가 알지 못하였도다. 여전히 돌아올 줄 모른다고 말씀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호세아 1장부터 10장까지는 하나님과 이스라엘의 관계를 부부관계, 남편과 아내의 관계로 말씀을 합니다. 남편과 아내는 그냥 헤어지면 그만입니다. 그런데 11장부터는 하나님이 방법을 바꾸셨습니다. 이제는 남편과 아내 부부관계가 아니라 아버지와 아들 관계로 말씀하십니다. 왜? 아버지는 아들을 놓을 수가 없습니다. 세상에 어느 아버지가 아들을 포기하고 아들을 버리고 아들을 팔아먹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점점점 더 깊어져 가고 있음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됩니다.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다가서지 못해도 여전히 나를 붙들어 주십니다. 우리가 그 사랑을 분명히 알아야만 합니다. 그래서 오늘 4절에서 이렇게 강조하십니다.
하신 말씀입니다. 우리 4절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내가 사람의 줄 곧 사랑의 줄로 저희를 이끌었고 저희에게 대하여 그 목에서 멍에를 벗기는 자같이 되었으며 저희 앞에 먹을 것을 두었었노라. 아멘. 멍에를 벗겨주는다고 하는 것은 짐승을 다룰 때에 멍에를 씌워놨다가 모이를 줄 때는 그 멍에를 들어주거나 멍에를 벗겨줍니다. 그래야 먹을 것을 편하게 먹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나님을 떠나서 바알 우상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아들같이 생각해서 그렇게 그들 앞에 먹을 것을 늘 마련해 주셨다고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저는 이 호세아서를 읽으면서 우리 한국 교회가 그동안 얼마나 많은 자랑을 했습니까? 외형적으로 물량적으로 참 엄청난 자랑을 많이 합니다. 전 국민의 4분의 1이 기독교인이다. 세계에서 가장 큰 10대 교회가 전부 한국에 있다. 그런데 과연 그 크기와 그 수가 하나님의 사랑에 얼만큼 협력하고 그 사랑을 고백하고 있는가 생각해 보면 참 부끄럽습니다. 우리가 그러한 일을 가리켜서 한문자로 불가사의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상 야릇하다는 겁니다. 보통 사람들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헤아릴 수 없는 일들이 지금 펼쳐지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 한반도 땅에 불가사의한 일들이 지금 세 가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가 북한의 경우입니다. 북한이 어떤 나라입니까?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빈곤 국가입니다. 2020년 그 4월에 통치자가 북한군 장교들에게 명령을 내렸습니다. 장교들에게 배급을 줄 것이 한 달에 열흘치 식량밖에 없다. 가을까지만, 추수 때까지만 참고 하루에 한 끼만 먹고 살아라. 그런데 정작 작년 가을 되니까 흉작이 돼서 그나마 그것마저 약속을 못 지킵니다. 그래서 시작된 게 제2의 고난의 행군입니다.
1970년대에 고난의 행군 때에 200만, 300만이 굶어 죽었다고 하는데 지금은 그것보다 더 심각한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런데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하는 핵무기를 개발했습니다. 이게 불가사의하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불가사의가 왜 한국의 주체 사상을 옹호하는 세력들이 정치, 경제, 문화, 교육, 종교에까지 침투해서 그렇게 주체 사상을 강조하는지 이게 불가사의하다 그럽니다. 왜 그렇습니까? 1960년대 군사혁명이 일어난 후에 한국의 국민소득이 그 당시 80달러입니다. 1인당 80불. 그때 북한은 240달러입니다. 필리핀은 800달러입니다. 그 필리핀에서 그 장충체육관을 지어준 겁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주체 사상을 강조하던 북한이 가장 세계에서 가난한 나라가 되었는데 그 주체 사상을 옹호하고 그 주체 사상을 추종하는 세력들이 남한 땅에 그렇게 많다는 것도 불가사의한 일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불가사의한 것이 그렇게 기독교가 급성장했고 가장 큰 교회들이 한국 땅에 있는데 그 교회가 과연 사회를 향해서 북한을 향해서 호세아 선지자처럼 예레미야 선지자처럼 아모스 선지자처럼 어떤 외침을 어떤 선포를 하고 있느냐 생각하면 아무 소리도 내지 못합니다. 자랑만 합니다. 이거 참 불가사의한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호세아서, 이제 요엘서, 아모스서 계속 선지서를 읽어가면서 그 여로보암 2세 때에 가장 이스라엘의 경제와 군사력이 막강하던 때에 왜 하나님은 선지자를 세워서 이스라엘의 잘못됨을 질책하고 돌아오라고 외쳐야 했는가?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을 향해서 하나님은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줄 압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제대로 깨달았는가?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읽으면서 제가 오늘의 기도 제목을 이렇게 정했습니다. 십자가 사랑의 삶을 위해서 기도하자. 이젠 어떤 수나 어떤 물량이나 어떤 크기를 자랑할 것이 아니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이 호세아를 통해서 이제 아들같이 사랑하시는데 우리가 그런 십자가의 은혜 가운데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면 우리가 그런 사랑을 삶으로 고백해야 할 때가 되지 않았는가. 그런 삶을 위해서는 자기 부인, 자기 십자가를 찾아야 됩니다. 내가 포기해야 할 게 무엇인가? 내가 실천해야 할 게 무엇인가? 정말 작은 것 하나라도 우리가 함께 포기하고 실천함으로써 그 극심한 고난의 행군 가운데 시달리고 있는 북한의 우리가 동포들, 그들에게 과연 무엇을 베풀어야 될 것인가? 우리가 한번 심각한 고민을 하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신앙의 본분, 우리가 바르게 감당하고 그 일에 함께 헌신하는 일을 위해서 결단하는 은혜의 하루가 우리 모두에게 결심되고 그 일에 동참하는 기쁨을 함께 나눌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와 같은 마음으로 에브라임을 사랑하시며 선지자 호세아를 세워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한다고 선포하시고 외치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날도 우리를 향해서 너희들이 정말 하나님의 사랑과 십자가 은혜에 확실한 믿음을 가졌다면 너희들 또한 이 세상을 향해서 호세아처럼 살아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배고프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헐벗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은 나에게 더 좋은 것을 주실 것이라고 생각하며 하나님을 믿고 따랐던, 이것이 믿음인 줄 알았던 우리들의 지난날의 잘못된 신앙과 생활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정말 호세아 선지처럼 데려올 수 없는 고멜과 같은 아내일지라도 끝까지 부여잡고 하나님 사랑 가운데 머물게 했던 것처럼 이제 저희들도 이러한 결단을 이루게 하시고 우리의 가장 작은 것 하나라도 포기하고 하나라도 주님 앞에 드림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그리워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굶주려 하는 우리의 동족들, 우리의 이웃들에게 그 사랑을 실천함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땅 모두에게 나누어지는 기쁨과 은혜를 함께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러한 은혜를 사모하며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함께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